대한 경애. 의사 하만욱입니다. 제구 회 경상남도 도지사배 전국대회에 참석하신 내빈과 선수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금용 대한파크골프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일호 밀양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밀양시의회 서희혁, 강창호, 정희정, 최남기, 배신교, 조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 정장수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 협회장님께서 개선언을 하시겠습니다.
도협회 부회장 겸 거창군 협회장 신용학입니다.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구 회 경상남도 지사배 전국 파크 골프 대회를 선언합니다.
제구 회 경상남도 도지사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전국 십칠 개 시도에서 먼 길 마다 않고 밀양을 찾아주신 선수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요즘 시즌이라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 해주신 대한파크골프협회 이금용 회장님과 시도 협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 국민 스포츠로, 어, 지정이 되어서 우리가 더 각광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동호인들과 우리 협회는, 어, 다 같이, 에, 합심을 해서 우리 이 파크골프가 질서 있는 가운데 성장할 수 있도록 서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내년에도 다시 오고 싶은 대회로 기억될 수 있길 바라며 이틀 동안 밀양의 정을 듬뿍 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밀양을 파크 골프의 성지 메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또 다른 많은 것들을 즐기기 위해서 밀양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경상남도 도지사님께서 격려사를 하시겠습니다.
건강도 유지하시는 좋은 시간 갖길 기대합니다. 저희 도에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파크 골프 인프라 확대와 그리고 또 생활체육으로서 어, 저희들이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오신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정말로 반갑습니다. 올해 구 회째 개최되는 제구 회 경상남도 도지사의 파크골프 대회가 활기찬 경남, 행복한 도민, 경상남도 밀양시 밀양 파크골프장에서 성황리에 개최하게 된 것을 이십만 동호인 한 사람으로서 무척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박완수 도지사님이 계실 때 우리 경상남도의 도립 경기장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우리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경남은 파크골프 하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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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다!
밀양이 방문을 해를 정하고 많은 행사와 축제를 준비하고 있으니 자주 오셔서 파크골프도 즐기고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 많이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밀양시의회도 우리 생활체육과 파크골프 저변 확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선수일 동안 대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다짐하면서 이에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선수대표 김진식.